놀이공원.
놀이공원.
뭐야, 둘이 회의 들어오기 전에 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생각을 했지?
그러게요.
근데 너무 좋다. 아니, 화창한 날에 놀이공원에 있으면 그냥 누구랑이랑도 사랑하고 싶잖아요. 아, 그럼 딱 그렇게 가면 되겠다. 뜨거운 여름날 놀이공원의 연인. 아, 진짜 우리 호흡 너무 좋다. 아니, 첫 컨셉 회의인데 주제도 똑같고 생각도 똑같고 같이 몇 년을 일한 사이 같지 않아요? <laughs> 내가 너무 열심히 했는데 우리 커피 한잔 하면서 쉴까요?
아, 네, 좋아요.
뭐 드실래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게요.
아, 하나. 현성 씨도 아죠? 한 팀장님은?
바닐라 라떼.
바닐라 라떼.
응?
당 떨어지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단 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왕이면 아이스로.
뭐야, 엄청 구체적이네. 응? 혹시 알던 사이?
나 여기 오는 거 알고 있었어?
아니, 너는?
몰랐지. 네가 윈더스에 있을 거라고 어떻게 생각했겠어.
입점한 건 아니고 디자이너야.
아, 좋다는 말이었어.
고마워. 너도 보기 좋더라.
응. 일은 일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그럴게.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같이 일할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아. 우리 같이 하고 싶어 했던 일이잖아. 상황은 좀 달라지긴 했어도 이렇게라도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좋아. 잘해보자.
그러자.
기다린다.
어?
후배.
아. 어. 갈게.
응.
주얼리 한 팀장님 네버랜드 가셨다네요? 발로 뛰는 디자이너야 아주 뭔가 대박 아이디어가 나오려나?
아니 왜 그걸 지금 얘기해요?
아니 저도 지금 들었으니까요. 뭐예요?
저 외근입니다. 아니 이게 그렇게 맛있어?
응, 완전 맛있어.
다른 데서 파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거든. 놀이공원에서만 먹는 그 특별한 맛이 있거든. 추러스 나왔습니다. 어, 네. <laughs> 짠.
넌 어떻게 나 보는 것보다 더 사랑스럽게 쳐다보는 거 같냐?
야, 네가 추러스만큼 달달하진 않잖아.
뭐?
장난이야. 얼른 먹어. 이거 식기 전에 먹어 맛있어. 응.
와봐.
응?
에이, 아무 찍어 먹네 이거를 가지고 그냥. 저 추러스 하나만 주세요.
저 추러스 하나만 주세요. 정현성,
어, 성호가.
여기 어떻게?
아, 나 자료 수집 좀 하려고.
아,
네버랜드 하면 추러스잖아.
그치? <laughs>
맛있어?
어, 맛있네.
아, 묻었어?
아니, 여기. 우리 여름에 놀이공원 자주 갔었는데 기억나?
응, 그랬지.
네가 여름이면 꼭 놀이공원 가자고 했었어. 남들은 여름하면 바다나 수영장 얘기하는데 참 특이했다.
특이한 게 아니라 특별한 거라고 해줄래?
알았어, 알았어. 우리 이렇게 있으니까 꼭
아, 나 일하러 왔는데. 이제 일어나야겠다.
성옥아, 우리 같이 다니는 거 어때?
어?
좀 이상한가?
이상하기보다는 여기 넓잖아. 따로 돌아다녀야 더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치? 내가 생각이 좀 짧았다.
아니야. 나 먼저 갈게.
수고해. 아, 근데 너는 왜 여름 되면은 수영장 말고 놀이공원 가자 그래?
왜냐면 어, 벗었다! 날씨 진짜 좋아.
아니, 그래서 왜 여름엔 놀이공원인데?
여름 놀이공원은 보석함 같아.
어?
왜 열기구도 그렇고 회전목마도 그렇고 관람차도 그렇고 예쁘게 생겼잖아. 그리고 롤러코스터가 이렇게 휙 하고 돌아가는 거 보면 여기가 꼭 반지같이 생겼어.
그러면 이 커플링에 롤러코스터 피규어를 끼우면 보석함이 채워지는 거네?
<laughs> 그걸로 퉁칠 생각은 꿈도 꾸지 마라.
날 몰라보고.
응?
나 정현성이야.
알지, 정현석.
네, 건엽 씨. 제가 컨셉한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는데 보내주신 거에 보강해서 다음 회의 때 제안을 해도 괜찮을까요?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빛에 반짝반짝 빛이 나는 놀이기구들은 주얼리로, 그 놀이기구들이 모여있는 놀이공원을 보석함으로 표현해서 우리 화보를 보는 사람들에게 마치 보석함을 열어보는 그런 설렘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콜라보 화보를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추억을 선사하고자 합니다.
와, 씨. 나 방금 진짜 설레었잖아. 이거 영화야, 영화. 아, 완전 대박인데요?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한 팀장님 덕분에요.
아, 그래요?
저는 그냥...
한 팀장님이 제안해주신 아이디어 덕분에 많은 도움 됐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 팀 시너지 완전 대박이다. 그러면 각자 잘 준비해서 촬영 때 뵙는 걸로 하죠.
좋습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네, 진행 상황 보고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회의는 여기까지 하죠. MD님, 저랑 잠깐 얘기 좀.
아, 네네.
오늘 수고했어. 다음에 또 봐.
그래. 저기 성호가. 아, 미안.
어. 나 파일 두고 와서.
아, 파일. 그토록 원했던 설레임을 왜 지금에서야 느끼는 걸까? 성호아, 그 촬영날 네버랜드에서 말이야.
어, 누나 오래 걸려요?
아,
나중에 얘기할게.
아, 주차권. 먼저 내려가 있어요.
응.
그 네버랜드에서 말이야. 촬영 끝나고 중앙광장에서 기다려줄래? 할 말 있어서. 알았지?
내려가세요.
아, 아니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안 내려갔네요.
어.
Look at the stars in the night sky. Every time, every day. Remember when the stars were shining? Every time, every day.
아직 늦지 않았다고 믿고 싶다.
이런 거 어때요?
응, 이거 좋은 것 같아.
형 왜 확인을 제대로 안 했어? 촬영은 내가 갈 테니까 형이 회사에 남아서 불량품 검수 좀 해줘야겠다.
아니, 촬영을...
형 담당 라인이잖아. 내가 할까?
아, 거기서 3번이요. 네, 3번. 배터리도 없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야?
좀 있으면 폐장 시간이어서 이제 나가셔야 합니다.
아, 네. 저 조금만 더 기다리다가 나가도 될까요?
그거 빨리 해야 돼요. 그리고 가실 때 그 출입증 반납하세요.
아, 네. 뭘 기대한 거냐, 한성우.
아, 이봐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혹시 안에 남아있는 촬영팀 없습니까?
다 갔죠? 지금 몇 시인데 늦었어요. 빨리 가세요. 아, 왜 문을 차고 그래?
늦었죠. 늦었어.
When you're in my arms, it's better we are singing ooh, ooh, ooh. From down to the rainbow, anything looks great. From the sun to midnight moon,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Down to the rainbow, anything looks great. From the sun to midnight moon, when I'm with you, when I'm with you. Ooh, ooh, ooh.